안녕하세요. 설탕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마음을 열게 하는 사람이 계신가요? 아니, 열게 하는 것뿐 아닌 마음의 기록을 남기고 가는 사람이 있었나요? 내 마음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새겨놓은 사람 한 명쯤은 있을 거예요. 없다면 곧 만나실 거예요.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들은 잔상을 남기고 갑니다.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것은 각자에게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건데 그런 인생, 삶 가운데 누군가가 개입이 되어지고 기록을 남긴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요. 나라는 사람을 책으로 쓴다면 이십 페이지쯤에 뭐 길동이가 내 인생에 들어왔다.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잊을 수 없는 순간이다. 뭐 이런 기록을 남기는 거니까요. 내가 무엇을 했든 누구를 만났든 어떤 것을 경험했든지 간에 우린 언제나 삶의 기록을 하고 기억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이 그만큼 너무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볼까를 생각하며 설레야 하고 이 하루가 내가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면 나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냥 편하지만은 않은 각박한 삶과 쉼없이 돌아가는 세상이 숨쉬기도 힘들게 그리고 고민이나 불안에 발이 묶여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현실의 장애에 너무도 깊이 빠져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 거죠. 그렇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간다면 내가 이 세상이라는 거대한 물에 잠식당하도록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서 파도를 잘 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내가 사는 현재의 상황이고 그것으로부터 도망칠 수 없다면 되려 즐기고 길들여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모습은 아이같이 되자였어요. 이제 막 성장하는 아이들에게 배움이라는 것은 그들이 세상에 눈을 뜨는 시점이죠. 직접 만져보고 경험해보고 오감을 깨워 하나하나 느끼면서 자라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그날 그 시점에서 즐겁게 재밌게 현실에 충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굉장히 순수하고 천진난만하면서 따뜻하고 진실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감을 사용함으로써 뇌에 활력을 주어 더 발전적으로 나아가기도 합니다. 이들은 어느 것에 한정된 마음을 가지고 규정짓거나 자신만의 생각에 갇히지 않고 창조의 무궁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현대인에게 아이처럼 춤을 추라고 조언하며 아이와 춤과 관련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린아이는 천진난만함과 망각 그 자체다. 아이들은 또한 새로운 시각과 놀이, 스스로의 힘으로 돌아가는 바퀴, 거룩한 긍정의 존재다. 춤은 천진난만함 그 자체로 이는 춤이 몸 이전의 몸이기 때문이다. 춤은 망각으로 이는 춤이 몸 자체의 무게를 잊게 하기 때문이다. 춤은 새로운 시작으로 이것은 춤을 추는 동작이 스스로의 시작을 새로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왜 갑자기 아이 얘기를 하며 춤의 이야기까지 나왔을까 의아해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은 바이러스와 같다고 영상을 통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전염성이 강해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제어하지 못하고 퍼져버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주변에서 고민하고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는 건 쉽습니다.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어른들과 조금 다르게 아이들의 일상, 삶 그 자체는 축제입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마음이 가는 어떤 것이든 관심을 가지고 경험하려고 합니다. 모든 사물에 관심을 가지고 초롱초롱한 눈으로 바라보며 천진난만하게 웃고 의문을 품는 아이들의 태도를 보면 참 순수하고 아름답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이런 감각을 갖는 것에 훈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니체는 이러한 아이들의 태도를 춤추는 것과 같다고 말했으며 이것이 자기가 꿈꾸는 이상 그 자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성장하면서 듣는 것, 보는 것에 익숙해지게 되고 의문을 품는 것보단 그저 듣고 아 그렇구나 하며 관심을 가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 이 상황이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어린아이 때와는 다르게 우리들의 감각이 무뎌지고 생각하는 방식도 이제는 아이같이 사고하지 못하면서 옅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실 모두가 각자의 재능이 있고 창조력을 가진 사람들인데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내가 행동 하나 자칫 잘못하면 이상한 사람이 될까봐 두렵기도 하고 어린애같이 굴지 마라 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온전한 어른으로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자신을 가둬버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어른스럽다는 말을 들으려면 어린아이의 모습과는 반대되는 행동을 해야 하니까요. 그러다 보니 어린아이처럼 일상을 축제처럼 즐길 수 있는 기쁨들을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니체는 이러한 삶을 최악이라고 말하였으며 가장 인간다운 모습, 이상적인 모습을 아이들의 얼굴에서 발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아이들의 순수한 호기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건 왜 그렇고 저건 또 왜 저런지를 끝도 없이 묻는 아이들의 태도야말로 내가 바라는 가치 기준을 찾기 위한 끊임없는 물음표를 던지니까요. 그렇게 자기 자신을 궁금해하며 물어보고 대답하다 보면 나라는 사람의 색깔을 명확하게 알게 되고 내가 이러한 세상에 어떻게 사는 것이 즐겁게 사는 것인지를 깨닫고 행하게 되니 타인으로 하여금 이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즐거워 보일까요? 춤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합니다. 춤을 추는 동작이 스스로의 시작을 새로 만들어내기 때문이라고요. 우리가 아이처럼 천진난만함을 가지고 춤을 추며 마음의 새로움을 더하는 행동 그 자체가 새로운 나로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위대한 힘으로 발현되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힘을 얻은 나는 또 다른 사람에게 영감을 주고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물들이게 되면서 차가웠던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하며 아름다워지지 않을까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잊겠어요. 나의 얼어붙은 마음에 온기를 넣어준 사람인데요. 스쳐 지나간다 해도 나의 삶, 그리고 나라는 책 속에 짧게나마 기록된 사람입니다. 내 마음에 잊지 못할 따뜻함을 기록해준 고마운 사람입니다. 저는 그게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니체의 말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한 번도 춤추지 않았던 날은 잃어버린 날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다. 하나의 큰 웃음도 불러오지 못하는 진리는 모두 가짜라고 불러도 좋다. 우리 각자의 삶에 나라는 사람의 진한 잔상을 남길 수 있도록 내 삶을 소중히 여기고 아이처럼 즐겁게 춤추며 웃음으로 가득한 하루하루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봅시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탕이었습니다. 안녕.